5.18 유공자 명단! 5.18 유공자 명단! 5.18 유공자 명단 공개하라! 잠시 후 6시부터 저 촛불 지랄하는 것들, 저것들은 꼭 밤만 되면 기어나가지고 1인당 초 2개씩 들고 많아 보이게처럼. 여러분, 오늘 제가 이렇게 와서 보니까 몇 명 모이는 줄 아십니까? 촛불 방식, 박원순식 촛불 방식, 박원순식 촛불 방식 15만 명 오셨습니다. 15만 명 함성 발사! 우리는 따뜻하게 낮에 모이잖아요. 세상 사람들 다 보게. 근데 저것들은 맨날 밤마다 처벌려다니면서 저지랄이에요. 저는. 어? 1인당 초 두세 개씩 들고 사람 많아 보이게끔. 아주 골 때리는 것들이에요. 골 때리는 것들. 자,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힘차게 외칩니다. 5.18 유공자 명단! 5.18 유공자 명단! 5.18 유공자 명단! 5.18 유공자 명단 공개하라! 김진태의원, 정말 용기 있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치인들 중에 5.18 이야기만 나오면 아가리를 쳐닫고 몸살이는 이런 나쁜 새끼들, 특히 제 고향 대구에서 제 고향 대구시장이라는 놈이 광주시장한테 사과를 했답니다.
비굴합니다.
이런 버러지 같은 인간들보다 강원도의 힘, 강원도가 낳은 최고의 애국 정치 김진태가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응원 한번 보내주십사. 응원 한번 보내주십사. 제가 김진태 의원님 힘내세요 하시면 여러분 힘내세요 복창해 주십시오. 김진태 의원님 힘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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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잠시 후 6시부터 저것들 확실하게 박살내버립시다. 아셨죠? 잠시 후 6시부터 뵙겠습니다. 음악 주십시오.
문재인은 물러가라. 빨갱이는 죽여도 돼. 물러나라. 빨갱이는 북한으로 다 보내.
아니야.
아유, 오래간만이요.